네, 안녕하세요. WMB입니다. 제가 이번에 할 게임은요. 제가 이번에 할 게임은 바로 캐슬 크래셔인데요. 자, 캐슬 크래셔 넘버 1. 제가 유튜브에 이제 막 가입을 해서 이제 하겠습니다. 제 블로그에 오신 분들은 분홍색 캐릭터로 하셨는데, 왜 이래. 네, 저 이거 오랜만에 봐요. 잠깐만요. 저 이거 그거 좀 옵션 설정, 아니 오디오 말고 게임 세팅, 아니 거지 스킨. 네, 됐습니다. 아니 누구지? 아, 이 사람. 네, 저 아직 초등생입니다. 이번에 제가 올려야 할 건요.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릴 겁니다. 아, 일주일이란다. 제가 돌아오는 즉시마다 그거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맞다. 이거는 로컬 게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coughs> 왜 이러지? 조작키 좀 오랜만에 좀 그거 해볼까요? 아니, 이게 아니라 됐다? 어우, 씨. 잠시만요. 이어폰, 오케이. 방어, 점프, 화살.
네, 제가 공략을 해드릴게요. 뭐였지? 아, 그래. 이건요, 제가 가지고 있고요. V 누르면 화살, C 누르면 방어. 근데 방어는 솔직히 쓸모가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설정해놓고요. 점프가 스페이스바, Z는 약한 공격, 그리고 X가 강한 공격. 야, 그리고 마법하고 힘하고 방어하고 균형을 맞춰서 해야 됩니다. 민첩성은 그렇게 많이 안 올려도 되는데 아무튼 마음대로 하셔도 되고요. 근데 되도록이면은 좀 강하게 말고 스피드와 수비 그런 쪽으로 하세요. 왜냐면은 강한 거는 콤보로 때리면 되는데 스피드하고 방어가 안 잡혀 있으면 그게 안 됩니다. 일단 맨 처음에는 그 기초 자체가 안 잡혀 있어서 일단은 저는 돈이 좀 있으니까 물약을 사도록 하고요. 네, 그 다음 챕터, 네, 성야만이야. 네, 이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제가 레벨이 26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챕터를 하는 이유가 돈 얻기도 그렇고 제가 또 공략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공략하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 씨알이. 네, 일단 이렇게 죽방을 때리고 있는 녀석들한테 일단은 제가 선빵을 먼저 날려주고요. 그 다음에 네, 그리고 코인은 꼭 먹어주셔야 합니다. 죽었다. 코인을 안 먹어주시면은 나중에 어떤 피해를, 아니 어떤 것을 못 사도 제 탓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코인을 꼭 먹으세요. 코인 안 먹으면 아주 못 됩니다. 아, 진짜. 네, 이렇게 화염죽방을 날려줍시다. 레벨업 했다.
프레임이 왜 이렇게 저하되지? 점프 죽방. 네, 화살 날려줍시다. 화살, 러브샷, 죽방, 선빵, 아니 선빵이 아니고 죽방. 죄송합니다. 살리고 있고요. 이놈. 이 새끼 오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죄송합니다. 욕을 해서. 욕은 안 하겠습니다. 당분간. 네, 그냥 불타 죽었네요. 네, 늪에 빠지면 좀 곤란하니까. 네, 그리고 이렇게 풀같이 보이는 거 있죠? 이렇게 때려주면은 아이템이 나옵니다. 아이템. 네, 먹어주시면 피 채울 때 유리하고요. 네, 저놈을 쉽게 죽이는 방법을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화염구가 날라오는데 점프 약한 공격, 점프 약한 공격, 점프하고 약한 공격을 연타하세요. 그러면 쉽게 죽여집니다. 터졌네요. 네, 댐지를 입으셨다면 얼른 얼른 회복해주고요. 캐슬 크래셔 업데이트 됐네요. 네, 예전에는 사과 같은 거 뭐지 10 됐는데 10이 떴어요. P10 회복되고 막 그랬는데 이제는 막 51 뭐 이렇게. 네, 그리고 이쪽에 보면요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진짜 이 생각. 네, 저도 마인크래프트를 올리려고 했지만 마인크래프트가 제 컴으로 돌아가는 수준이 아니어서 이렇게 캐슬 크래셔라는 게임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네, 화염빵을 날려주고요. 나는 너에게 화염빵을 선사하겠다. 네, 그리고 마나는요 쉽게 쉽게 채워줍니다. 그렇게 이 자식이. 네, 방어 한번 해볼까요? 방어. 저도 이 게임 하면서 방어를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네, 그리고 이쪽은 못 지나가시는 것 같은데 지나갈 수 있습니다. 점프하고 G연타. 이렇게 하면요 훨씬 느리거든요. 그러니까. 네, 그리고 강한 공격도 솔직히 좀 필요가 없거든요. 아 맞다, 방어하기로 했지. 방어해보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1부 끝났습니다.